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 얼굴이 통통 부어있는 경험 있으세요? 전날 밤 물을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그리고 저녁 되면 다리가 묵직하게 무거워지고 신발을 벗으면 발등에 신발끈 자국이 깊게 파여 있는 분 계신가요? 이런 증상들 혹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으세요? 저는 30년간 노년층 신장 기능과 식습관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연입니다. 제가 단언하건대 이건 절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지금 이 순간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제가 5년 전에 만난 한 분이 생각나네요. 당시 68세였던 이영자님이었어요. 이분은 평소에 건강검진도 잘 받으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체중이 갑자기 늘기 시작했어요. 한 달 만에 4kg, 두 달 만에 7kg이 늘었습니다. 이영자님은 운동을 더 열심히 하셨어요. 식사량도 줄이셨죠. 그런데 이상하게 체중은 계속 늘어만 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신발이 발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발이 너무 부어서요. 그제야 놀라서 병원에 오셨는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의 절반도 안 되는 45%였어요. 늘어난 체중은 살이 아니라 몸속에 쌓인 수분과 노폐물의 무게였던 겁니다. 신장이 제대로 걸러내지 못한 독소들이 온몸에 고여 있었던 거죠. 더 무서운 건 이영자님처럼 증상을 느낄 때는 이미 신장의 절반 이상이 망가진 상태라는 겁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예요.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 않거든요. 그냥 조용히 망가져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무너져 버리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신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과 생활 습관만 바꾸셔도 신장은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이영자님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3개월 만에 붓기가 빠지고 6개월 뒤엔 신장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은 건강하게 등산도 다니세요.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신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30년 연구 끝에 찾아낸 신장을 살리는 결정적인 세 가지 음식을 공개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평생 투석 없이 건강한 신장으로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가족 중에 붓기로 고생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신장을, 아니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릴 수 없다고 알고 계시죠? 그건 반만 맞는 말입니다. 완전히 망가지기 전까지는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골든타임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68세 이영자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이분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이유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영자님은 평생 건강관리에 정말 신경 쓰시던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도셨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셨죠. 건강검진도 해마다 빠짐없이 받으셨고요. 그런데 문제는 식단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을 좋아하셨거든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생선조림. 국물이 있는 음식을 특히 좋아하셨어요. 국물이 있어야 밥이 넘어간다고 하셨죠. 그리고 반찬도 짭짤한 걸 좋아하셨습니다. 젓갈, 장아찌, 김치. 이런 반찬들이 식탁에 항상 올라왔어요. 처음 체중이 늘기 시작했을 때 이영자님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나이 들면 살이 찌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더 열심히 하기로 마음먹으셨어요. 걷기 운동 시간을 30분에서 1시간으로 늘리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운동을 더 하는데도 체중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저녁만 되면 다리가 천근만근 무거웠고 양말을 벗으면 발목에 자국이 깊게 파였습니다. 밤에는 다리가 저려서 잠을 설치는 날도 많았어요. 남편분이 병원 가보자고 여러 번 권하셨지만 이영자님은 계속 미루셨습니다. 바쁘기도 했고 뭔가 큰 병이 나올까 봐 두렵기도 하셨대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며칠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에 신던 운동화를 신으려는데 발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발등이 너무 부어 있었거든요. 그 순간 이영자님은 정말 놀라셨대요. 이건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다는 걸 직감하셨죠. 급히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45%밖에 남지 않았고 혈액 속 크레아티닌 수치도 정상보다 훨씬 높았어요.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이영자님께 물어봤습니다. 평소에 어떤 음식을 드셨냐고요? 그랬더니 국물 음식과 짠 반찬을 매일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소금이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부터 저는 이영자님과 함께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국물은 한 숟갈만 드시도록 했고 짠 반찬은 모두 치웠어요. 대신 신장을 살리는 세 가지 음식을 매일 챙겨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음식이 너무 싱겁다고 이걸 어떻게 먹냐고 하셨죠. 하지만 저는 계속 격려해 드렸습니다. 단 두 달만 참아보시라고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두 달이 지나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리 붓기가 눈에 띄게 줄었고 체중도 5kg이나 빠졌어요. 신장이 다시 일을 시작한 겁니다. 6개월 뒤 검사에서는 신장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이영자님은 지금도 제게 연락 주십니다. 신장을 살려주셔서 감사하다고 이제는 등산도 다니고 여행도 다닌다고 하시면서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만 제대로 챙겨 드시면 이영자님처럼 신장을 되살릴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왜 오늘부터 식탁을 바꿔야 하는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신장을 살리는 세 가지 음식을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음식 세 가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 음식은 여러분 집 냉장고에 이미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문제는 99%가 잘못 먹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30년 동안 수천 명을 만나면서 확인한 건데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조리법이 틀려서 효과를 못 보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오늘은 그 비밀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음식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 이 음식 없는 집이 거의 없을 거예요. 매일 먹는 음식인데 신장에 이렇게 좋은 줄 모르고 계셨을 겁니다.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예요. 여러분은 양파를 보통 어떻게 드세요? 볶아서 드시죠? 국에 넣어서 드시죠? 안타깝게도 그렇게 먹으면 신장 보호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신장의 염증을 낮춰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캐나다 영양학회 연구를 보면 퀘르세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신장 염증 수치가 평균 22% 감소했습니다. 제가 만난 67세 박철수님은 매일 점심에 양파 반 개를 얇게 썰어서 초고추장에 찍어 드셨어요. 생으로요. 처음엔 너무 맵다고 힘들어 하셨지만 한 달 지나니까 익숙해지셨대요. 그리고 3개월 뒤 검사에서 신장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핵심은 생으로 먹는 겁니다.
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빼면 퀘르세틴도 함께 빠져나가요. 그냥 얇게 썰어서 10분 정도 공기 중에 두었다가 드세요. 그러면 매운맛이 조금 줄어들면서도 영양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두부 위에 올려도 좋아요. 하루 반 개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다만 위가 약하신 분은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음식 공개하기 전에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려야겠어요. 지금부터 나올 두 가지 음식이 진짜입니다. 특히 마지막 한 가지는 제가 30년 연구 끝에 찾아낸 최고의 음식이거든요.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검은 콩입니다. 콩은 원래 신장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검은 콩이 압도적으로 효과가 좋아요. 왜 그럴까요? 검은 콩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신장세포를 보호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줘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 논문을 보면 검은 콩을 하루 30g씩 섭취한 그룹의 신장 기능 개선율이 일반 콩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74세 최순희님은 매일 아침 검은 콩 두유를 한 잔씩 드셨어요. 시중 제품 말고 직접 만드신 거예요. 검은 콩을 불려서 믹서에 갈아서 드셨거든요. 6개월 뒤 검사에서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검은 콩에 소금 간을 하면 안 됩니다. 신장에 좋은 검은 콩을 먹으면서 소금을 넣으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그냥 담백하게 삶아서 드시거나 두유로 만들어서 드세요. 하루 30g이면 충분합니다. 밥에 섞어 드셔도 좋고 간식으로 삶아서 드셔도 좋아요. 다만 통풍이 있으신 분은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콩에 퓨린 성분이 있거든요. 주 3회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첫 번째입니다. 신장을 살리는 최고의 음식을 공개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음식 하나만 제대로 드셔도 신장은 회복됩니다. 그만큼 효과가 확실해요. 제가 처음에 세 가지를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음식이에요. 준비되셨죠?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요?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의외죠? 하지만 이건 제가 30년 연구 끝에 찾아낸 확실한 답입니다. 다른 음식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천연 이뇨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신장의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주고 신장세포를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신장학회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아스파라거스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신장 기능이 평균 28% 개선됐습니다. 28%예요. 이게 얼마나 큰 수치인지 아세요? 신장 기능이 50%에서 78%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투석 위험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거죠. 제가 만난 70세 김영호님은 매일 저녁 아스파라거스 5줄기를 찜으로 드셨어요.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서요. 처음엔 맛이 없다고 하셨지만 한 달 지나자 붓기가 확 빠지는 걸 느끼셨대요. 3개월 뒤엔 신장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찌거나 볶아서 드세요. 절대 삶으면 안 됩니다. 삶으면 영양이 물에 다 빠져나가거든요. 2분 정도만 살짝 찌거나 올리브오일에 1분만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 5에서 7줄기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를 드신 후 소변 냄새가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이건 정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뇨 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아스파라거스를 고르실 때는 줄기가 굵고 색이 진한 걸로 고르세요. 가늘고 연한 건 영양이 적어요. 그리고 끝부분이 마르지 않은 신선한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양파, 검은콩, 아스파라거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챙겨 드셔도 신장은 충분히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해요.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신장을 오래 쓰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음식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일상 습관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엉망이면 신장은 절대 회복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5가지 습관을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생각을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치명적인 3가지만 피해도 신장의 90%는 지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만 추려서 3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치명적인 적은 바로 소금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소금을 얼마나 드시는지 아세요? 대부분 모릅니다. 그냥 음식이 맛있으면 먹고 짜면 더 먹게 되죠. 하지만 신장에게 소금은 독약과 같아요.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은 하루 5g입니다. 그런데 한국인 평균 섭취량은 12g이에요. 두 배가 넘습니다. 소금 1g을 걸러내려면 신장이 200ml의 혈액을 처리해야 해요. 12g이면 2.4리터입니다.
신장이 하루 종일 쉬지 못하고 일하는 거예요. 제가 만난 72세 정미숙님은 평생 짠 음식을 좋아하셨어요. 김치찌개, 된장찌개에 국물을 두 그릇씩 드셨고 젓갈은 매 끼니마다 드셨죠. 결국 신장 기능이 30%까지 떨어졌습니다. 투석 직전까지 갔어요. 그때부터 저는 정미숙님과 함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국물은 완전히 끊었어요. 국그릇을 아예 식탁에서 치웠습니다. 젓갈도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였고 김치도 물에 헹궈서 드시도록 했어요. 처음 2주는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음식이 맛없다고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까지 하셨어요. 하지만 3주째 되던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다리 붓기가 빠졌다고 신발이 편해졌다고 하시면서요. 6개월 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55%까지 회복됐어요. 투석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도 정미숙님은 싱겁게 드세요. 이제는 오히려 짠 음식이 역하다고 하십니다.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릴게요. 국물 요리는 국물만 반 그릇 이하로 제한하세요. 젓갈은 주 2회 이하, 한 번에 티스푼 하나만요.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세요. 간장, 된장 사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마늘, 생강, 파, 레몬즙으로 맛을 내세요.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 이건 정말 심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하고 계시는데 신장을 직접 공격하는 행위예요. 바로 진통제 과다 복용입니다. 여러분, 머리 아프면 바로 약 드시죠? 무릎 아프면 또 약 먹고요. 하루에 진통제를 몇 알이나 드세요? 진통제는 신장을 직접 공격합니다. 특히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가 제일 위험해요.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진통제를 하루 2알 이상 1년간 복용한 사람의 60%가 신장 손상을 경험했습니다. 60%예요. 절반 이상이 신장이 망가진다는 뜻입니다. 제가 만난 69세 한철호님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매일 진통제를 3알씩 5년 동안 드셨어요. 결국 신장 기능이 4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때 제게 오셨어요. 저는 한철호님께 진통제를 끊으라고 했습니다. 대신 물리치료와 스트레칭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통증 때문에 견디기 힘들어 하셨지만 한 달 지나니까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년 뒤엔 신장 기능이 60%까지 회복됐습니다.
진통제는 꼭 필요할 때만 최소 용량으로 드세요. 한 달에 10알 이하가 안전합니다. 통증이 자주 있다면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세요. 약으로 통증을 억누르는 건 임시방편일 뿐이에요. 세 번째 치명적인 습관, 이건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데 오히려 신장을 망가뜨리는 행위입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습관, 이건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데 오히려 신장을 망가뜨리는 행위입니다. 바로 단백질 과다 섭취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단백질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근육 유지를 위해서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은 조심해야 해요. 단백질을 분해하면 질소 노폐물이 나오거든요. 이걸 걸러내는 게 신장 일입니다. 적정량은 체중 1kg당 0.8에서 1g입니다. 60kg이면 하루 48에서 60g이면 충분해요. 고기 100g에 단백질이 약 20g 들어있으니까 하루 고기 200에서 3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제가 만난 75세 이병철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닭가슴살 500g을 드셨어요. 단백질 보충제까지 챙겨 드셨죠. 근육을 키우려고요. 그런데 1년 뒤 신장 수치가 악화됐습니다. 신장이 과부하로 지친 거예요. 저는 이병철님께 단백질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이라고 했어요. 대신 식물성 단백질로 바꾸라고 권했습니다. 두부, 콩, 버섯으로요. 동물성 단백질은 주 3회만 드시도록 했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6개월 뒤 신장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근육량도 유지됐습니다. 오히려 더 건강해지셨어요. 단백질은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가 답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짧게요. 넷째, 담배와 술은 무조건 끊으세요. 담배는 신장 혈관을 망가뜨리고 술은 탈수를 일으켜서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하루 소주 한 잔도 신장에는 큰 부담이에요. 제가 만난 68세 김상우님은 하루 한 갑씩 40년 동안 담배를 피우셨어요. 신장 기능이 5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손자가 태어나면서 금연을 시작하셨고 1년 뒤엔 60%까지 회복됐습니다. 담배를 끊자 신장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다섯째, 물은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돼요. 하루 1.5에서 2리터를 목표로 하되 한 번에 200ml씩 나눠서 드세요. 제가 만난 70세 박정자님은 물을 거의 안 드셨어요. 목 마를 때만 벌컥벌컥 마셨죠. 저는 박정자님께 휴대폰 알람을 7개 맞춰 놓으라고 했어요.
알람이 울릴 때마다 물 한 컵씩 마시라고요. 3개월 뒤 신장 수치가 좋아졌고 피부도 좋아지셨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소금 줄이기, 진통제 줄이기, 단백질 조절하기, 술, 담배 끊기, 물 자주 마시기. 이 5가지만 지키셔도 신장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3가지가 가장 중요해요. 소금, 진통제, 단백질. 이것만 조절해도 90%는 성공합니다. 지금부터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 신장을 살리는 세 가지 음식. 양파, 검은콩, 아스파라거스. 특히 아스파라거스는 신장 기능을 28%나 개선시킬 수 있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둘째, 신장을 망가뜨리는 세 가지 치명적 습관. 과도한 소금, 진통제 남용, 단백질 과다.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신장의 90%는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 신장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주일에 3번씩 병원에 가서 4시간 동안 투석을 받아야 합니다. 팔에 굵은 바늘을 꽂고 기계에 연결된 채 앉아 계셔야 해요. 여행도 자유롭게 못 가세요. 투석 스케줄에 맞춰서 살아야 하거든요. 투석을 시작하면 평균 수명이 10년 이상 줄어듭니다. 몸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합병증이 생기기 쉬워요. 당뇨, 심장병, 뇌졸중 위험도 크게 높아집니다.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신장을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만난 이영자님, 정미숙님, 한철호님, 이병철님 모두 신장 기능을 회복하셨습니다. 붓기가 빠지고 체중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계단 오를 때 숨이 안 차고 밤에 푹 잘 수 있게 됐어요. 더 중요한 건 자신감이 생겼다는 겁니다. 내 몸을 내가 지킬 수 있다는 확신이요. 이분들은 지금도 건강하게 여행 다니시고 손주들과 즐겁게 시간 보내세요. 투석 걱정 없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오늘 저녁부터 국물 반만 드세요. 국그릇에 국물을 절반만 담으세요. 건더기는 괜찮아요. 국물만 줄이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줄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내일 아침 양파 반 개를 얇게 썰어서 드세요. 샐러드로 먹어도 좋고 두부 위에 올려도 좋아요. 생으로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매일 아침 양파 반 개, 이것만 기억하세요. 세 번째, 지금 당장 휴대폰 알람을 7개 맞춰 놓으세요. 아침 기상, 아침 식후, 오전 10시, 점심 식후, 오후 3시, 저녁 식후, 잠들기 2시간 전. 알람이 울릴 때마다 물 한 컵씩 마시세요. 단 3주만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신장은 달라집니다. 2주 뒤면 붓기가 빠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 달 뒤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3개월 뒤 검사 받으시면 수치가 좋아져 있을 거예요. 저는 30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 신장을 회복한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그리고 결국 성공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60대든 70대든 80대든 신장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기상 후 10분만 투자하면 하루 종일 신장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침 공복 스트레칭, 신장을 깨우는 지압법, 그리고 신장 혈류를 2배로 늘리는 호흡법까지 모두 공개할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하시겠어요? 국물 줄이기? 양파 먹기? 물 자주 마시기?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신장을 지키겠습니다. 라고요. 여러분의 다짐 하나하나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다리 붓기로 고생하는 분, 체중이 이유 없이 늘어나는 분, 피곤함을 자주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신장을, 아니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신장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건강한 신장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투석 없이, 약 없이 자유롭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